안녕하세요. 봉자입니다. 막걸리를 가지고요. 지금 천연비료를 만들 겁니다. 이 막걸리 천연비료가 식물한테 얼마나 좋은지 작년에 제가 한번 느꼈거든요. 그래서 올해 또 다시 막걸리 비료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작년에 이 막걸리를 가지고 친환경 재배를 한다고 해서 제가 방문한 적이 있거든요. 그 고추 농사 짓는 그 농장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. 근데 이 막걸리를 사이사이 다 꽂아 놓은 거예요. 근데 그 고추나무가 그 고추가 얼마나 튼실하고 주렁주렁 달려있는 거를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올해 저도 텃밭을 하고 있는 중이라 지금 천연비료를 만들어서 지금 만들어서 보관을 해 놓으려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막걸리 2에다가 설탕 1 비율로 하면 돼요. 그리고 이 설탕을 넣는 이유는 충분히 이렇게 발효를 하는 역할을 한답니다. 설탕이 들어감으로써. 그래서 설탕을 꼭 넣어줘야 됩니다. 작년에 갔던 그 농장에는요, 그냥 막걸리 상한 것만 이렇게 줬대요. 막걸리를 이렇게 상하게 해서 그 병을 그대로 꽂아 놓았더라고요. 너무 신기했는데요. 저는 이제 발효를 좀 해서 하기 위해서 설탕하고 이렇게 2대1 비율로 해서 지금 만들려고 합니다. 막걸리 비료 만들기 전에 제가 설명을 하나 할게요. 실내에서 키울 때는요, 이 막걸리 비료를 물 50리터에 막걸리 1, 이게 소주잔에 하나 넣어주면 돼요. 그렇게 희석해서 이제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밭에나 텃밭 이런 데 줄 때는요, 물 2리터에 소주컵으로 막걸리 희석해 놓은 이 비료를 소주컵으로 2컵 이렇게 희석해서 뿌려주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그 끈적함이 있기 때문에 진딧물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물을 희석하는 이유는요, 막걸리에 있는 알코올 성분이 뿌리에 탈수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이거든요.
그리고 막걸리 비료에는요, 3대 요소가 있어요. 질소하고 인, 칼륨이 있는데요. NPK라는 이 성분이 풍부해서 이렇게 작물에다가 주면 그렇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. 우리 일반 이렇게 그 화학약품에도 NPK가 약간 들어있다고 하네요. 그런데 이 막걸리에는 그 NPK 칼륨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막걸리를 붓고 있습니다. 예, 설탕 한 컵 더 넣을게요. 녹을 때까지 충분히 이렇게 저어주세요. 이렇게 녹여야 됩니다. 설탕이 녹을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. 원두커피 먹은 그 찌꺼기를 뿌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흙 위에 밭에다가 뿌리면 도움이 되는데요. 막걸리 천연 비료에는 또 비할 것이 못 되죠. 이렇게 소중한 우리 식물들에게요, 영양이 듬뿍 들어있는 막걸리 천연 비료를 만들어서 주면 아마 건강한 이렇게 식물도 자라고 또 건강한 먹거리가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요. 설탕을 완전히 녹여야 돼요. 설탕이 거의 녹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완전히 녹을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세요. 막걸리하고 설탕을 녹였어요. 그 녹인 거를 지금 유리병에 담아서 한 20분 동안 두겠습니다. 예, 지금 유리병에 넣을게요. 한 15분에서 20분 이렇게 실온에다가 두세요. 예, 실온에다가 한 20분 정도 뒀다가요. 이제 따라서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. 다시 붓겠습니다. 막걸리와 설탕을 이렇게 섞어서 천연 비료를 만들었습니다. 냉장 보관을 꼭 해야 돼요. 냉장 보관했다가 나중에 식물에 줄 겁니다. 진딧물 끼고 이럴 때도 효과가 많죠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